안녕하세요. 이일팔육일공오공 이재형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프리미어 플러그인은 미스터 홀스라는 플러그인 개발자가 개발한 프리미어 프로 무료 플러그인인데요. 설치 방법부터 사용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구글 검색창에다 미스터 홀스라고 검색해줍니다. 검색해준 후에는 검색 결과 최상단에 있는 웹사이트에 들어가줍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미스터 홀스 사이트로 이동되는데 이쪽 위에 Product라는 곳에서 프리미어 프로를 클릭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곳을 클릭해줍니다. 그 후에는 자신에게 맞는 운영체제로 다운로드합니다. 설치를 하고 이 화면이 뜨신다면 프리미어 프로를 클릭해줍니다. 그 후 프리미어 컴포저와 Starter Pack을 다운받습니다. 이제 프리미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프리미어를 켜보시면 처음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요. 여기 위에 있는 Window에 가셔서 Extension에 들어가서 Premiere Composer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프리미어 컴포저 패널이 생기게 됩니다. Starter Pack에서는 네 가지의 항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인 Text 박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자막 효과들이 보이는데요. 영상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효과가 적용되는데요. 이러한 효과는 원하는 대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컴포저의 Edit 항목에 들어가 보시면 변경할 수 있는데요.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텍스트도 바꿔지고요. 폰트도 변경 가능합니다. 그리고 박스의 위치와 사이즈도 변경 가능합니다. Skew는 기울기를 조정해 줄 수 있고 박스 테두리의 색과 텍스트의 색, 박스의 배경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박스 안의 텍스트의 위치, Tracking에서는 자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선 박스 테두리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선 박스 테두리의 두께와 박스 테두리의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선 박스 안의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박스 길이가 조절이 가능하며 여기선 박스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완성된 영상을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Text preset을 살펴보겠습니다. Text preset도 살펴보면 많은 효과가 있는데요. 하나 골라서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Text 애니메이션이 있는 preset인데요. 이것도 편집해 보겠습니다. Text 박스와 마찬가지로 폰트와 텍스트를 변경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사이즈 조절, 위치 변경, 기울기 조절, 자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애니메이션 항목인데요. 이렇게 X좌표를 플러스 방향으로 움직여주면 오른쪽에서 등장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테이션 값을 조절해주면 등장할 때 회전 값이 달라집니다. 스케일을 조절해주시면 조절한 만큼 변화가 생기고 opacity를 줄이게 된다면 나타날 때 투명도 값이 영에서 나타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의 세 가지 효과들은 모션에 탄력을 더해주는 효과입니다. Motion blur 효과는 모션을 흐릿하게 해주는 효과입니다. 다음은 transition을 살펴보겠습니다. Transition은 화면 전환 효과입니다. 첫 번째에 있는 효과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의 잘린 구간에 transition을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transition 효과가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glitch 효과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transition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운드입니다. 사운드는 이렇게 미리 만들어진 사운드 소스들이 존재합니다. 팝 효과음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운드의 피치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reverse를 사용해 역재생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 플러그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미스터 홀스 플러그인은 무료 플러그인이면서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편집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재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